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죄가 없으시지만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하기 위하여 많은 고난과 환난과 아픔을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고난과 아픔을 감당하게 되기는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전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이미 예언을 했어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어떤 징계와 어떤 아픔을 당하게 될 것인가. 그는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의 침묵은 그가 그의 사명을 다하는 그 순간까지 입을 열지 아니하였어요. 오늘 사도행전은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닮아가는가 하는 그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도행전은 예수 믿는 사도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세상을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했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숱한 박해와 숱한 두려움으로 이 땅을 살았지만은 성령께서 주시는 그 힘을 통하여 그들에게 주어진 모든 사명을 능히 감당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 일을 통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웠노라 하면서 하나님 앞에 주어졌던 그들의 사명을 그렇게 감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먼저 우리는 오늘 사도행전을 통하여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먼저 팔 장 구 절과 십 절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 십 절 시작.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아멘.
야, 여러분, 이 사마리아 성에 이 마술을 행하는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마술을 얼마나 잘 행했던지 사람들의 마음을 완전히 혼란케 만들고 유혹을 했어요. 여러분, 마술은 능력이 아닙니다. 마술은 속임수예요. 오늘 우리 한국에도 보면 학교에 마술가가 있어요. 또 마술을 행하는 사람이 티비에 나와서 사람들에게 많이 보여줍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마술사 데이빗 가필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한국에 와서 저기 남산 타워를 한 달 만에 없애겠다 해요. 얼마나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하게 만드는지. 그 가필드, 데이빗 가필드는 중국 만리장성에 갔어요. 그 벽을 통과했어요. 여러분, 형이하학적인 육체를 입은 사람이 어떤 물체를 통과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의 눈속임이나 사람의 눈속임에 아주 능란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사탄이 사용하는 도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사마리아 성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그가 마술을 행할 때 그 사마리아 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이 시몬을 보고 어떻게 생각하느냐. 십 절에 보니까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아, 여러분, 사람의 눈을 속여놓고 그것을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그 시몬을, 마술사 시몬을 보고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 시몬의 사기 행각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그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착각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 속에 바로 예수님의 제자 이 빌립이 사도행전의 일곱, 제, 일곱 집사 중에 이 두 번째에 해당하는, 첫 번째 스데반, 두 번째 빌립이 나오잖아요. 이 스데반은 전도자가 아니고 스데반은 설교자입니다. 한 번 딱 설교하고 돌에 맞아 죽었어요. 이 빌립은 전도하는 데 아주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을 받고 예루살렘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는데 전도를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박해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마리아 이쪽까지 빌립이 나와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원래 이 사마리아라는 이 지역은 누가 처음에 이 사마리아 성을 만들었느냐, 개발했느냐? 사마리아 도시를 개발한 사람은 아합 왕이에요. 아합 왕. 아합 왕이었고, 이 아합 왕이었는데 나중에 이 사마리아가 점령을 당했어요. 그래서 아수르 나라가 이 사마리아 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완전히 혼혈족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다가 백오십 년 후에 예루살렘도 점령을 당해서 세상으로 흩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난 뒤에 다시 이렇게 자기 본국으로 돌아왔을 때에는 사마리아 사람들하고 유대 사람들하고는 서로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중요한 것은 빌립이 서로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이 사마리아 성에 가서 복음을 증거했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원래 이 사도행전은요, 전체를 나누면 세 부분으로 나누어요. 사마리아 이, 이 사도행전의 가장 중요한 핵심의 한 구절이 무엇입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니라. 다시 말해서 오늘 이 사도행전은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할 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에 일어났던 사건을 일 장부터 칠 장까지 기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온 유대에서 어디로 흩어지나요? 사마리아로. 이 사마리아라는 성 이름이 뚜렷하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에 내려왔던 빌립, 그것이 바로 팔 장부터 십이 장까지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한 유대의 주변 지역에 대한 복음 전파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십삼 장 그 이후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니라. 땅끝까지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어졌는가. 그러니까 사도행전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니라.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서 음? 온 유대, 온 유대에서 사마리아, 사마리아에서 세상 끝날까지, 이 세상 땅끝까지 우리 한국의 복음이 전파되는 그때까지의 과정을 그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사마리아 성에 가기를 다 꺼려합니다. 왜냐하니까 이 사마리아는 그 특성상 혼합주의입니다. 혼합주의. 왜냐니까 아수르 나라가 이 사마리아 살고 있는 사람들의 혈통을 혼합으로 만들었고요. 그들의 믿음과 그들의 종교와 문화도 혼합주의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는 모든 잡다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 특히 신명기 십삼 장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무엇을 기억하라느냐 하니까 무당과 점치는 자와 이단들을 배격하라는 거예요. 그 무당들이 하는 일이 무엇이며 그 무당들이 어떻게 신으로부터 힘을 얻고 그들이 칼날 위에서 춤을 추고 하는데 무슨 힘으로 칼날 위에서 춤을 추는가, 그런 것을 연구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연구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그 불법을 행하는 미신에 충만해 있는 그 사람들의 역사와 언어와 문화에 대해서 공부하지 말고 살펴볼 생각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사마리아의 성 자체가 몇백 년 동안 혼합주의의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가나안의 대표적인 그런 모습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한 성에 시몬이란 사람이 자기의 그 마술을 통해서 사람들을 현혹하고 사람들을 유혹하고 자기가 행하는 그 마술이 마치 하나님의 능력인 것처럼 사람들에게 그렇게 인식을 주었는데, 그러한 그 부분들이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마치 자기의 그 마술이 하나님의 큰 능력을 행하는 것처럼 그렇게 사마리아 성을 완전히 사로잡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에 여러분 빌립이 그 지역에 나타났어요. 자, 오늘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 사 절을 한번 봐주세요. 우리 팔 장 사 절, 팔 장 사 절 그 이전에는 스데반이 순교하는 장면이 나와요. 칠 장 마지막 구절까지. 그래서 스데반이 순교를 당함으로 인해서 두 가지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사울이란 사람을 우리 기독교에서 얻게 되는 거지요. 우리 기독교의 큰 거물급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사울을, 바울이란 사람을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서 얻게 되어지고요. 또 스데반의 순교를 통하여 일어나는 현상이 많은 성도들이 흩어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분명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흩어지라는 것입니다. 흩어져서 복음을 증거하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마리아 아홉 개의 성까지 이 예루살렘 교회가 흩어지지를 않았어요.
자기들끼리만 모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나요? 바로 사울이란 사람을 통해서 그 예루살렘 교회를 박해하도록 만드니까 그때서야 비로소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다른 지역으로 흩어져서 박해를 피해서 흩어졌는데 그 흩어진 사람들이 사마리아까지 왔고, 그리고 사마리아의 빌립이라는 전도자가 와서 그가 전도하는데 큰 힘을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절에 보시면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여러분, 마술을 아무리 잘 행해도 병자를 일으킬 수는 없어요. 마술을 잘 행해서 사탄 마귀를 끌어들일 수는 있어도 병자를 낫게 할 수가 없고 그 심령을 변화시킬 수도 없는 거예요. 혹시 아직까지 여러분들 가운데 혹시 이사를 하는데 뭐 점쟁이 집을 찾아가서 날짜를 본다든가, 자식들 결혼을 시키는데 뭐 사주팔자를 보고 또 무당을 찾아가서 그들의 앞날을 예측한다든가 그런 분 계세요? 우리 하나님 그런 거 가장 싫어하세요. 요즘 보면 또 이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그런 내용들이 많이 떠올라요. 음, 자기 생일을 쳐놓고 거기에 보면 자기의 운수를 이야기를 하고, 여러분, 그건 우리 기독교의 반기독교적인 행위예요. 사람은 내일 일은 절대로 모릅니다. 그리고 마술이 아무리 힘이 있는 것처럼 보여져도 그것은 사람의 눈속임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거기에 현혹되어 있는 그 가운데 빌립이 나타나서 정말로 복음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전파했을 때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사람들 가운데 앉은뱅이도 일어나고 귀신도 물러가고 불치병도 치유되어지고 슬픔에 잠긴 자가 새로운 희망을 얻고 그 사마리아 성 자체에 놀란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여기 팔 장 팔 절에 보면 그 성에 무엇이 있더라? 큰 기쁨이 있더라. 여러분, 복음의 역사는 바로 큰 기쁨이 그 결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생활 속에 구원받은 사람의 심령 속에 무엇이 임해야 합니까? 큰 기쁨이 임해야 돼요.
자, 이렇게 복음이 강하게 전파되어지니까 이 마술사 시몬이 어떻게 했느냐? 야, 여러분 십일 절을 한번 봐주세요. 십일 절에 보니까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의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여러분 빌립이 복음을 증거하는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냐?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어떻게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한 그 사건을 백성들에게 자세히 가르쳤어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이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고 그렇게 하면서 복음을 전파했더니 이 시몬도 거기에 감동을 받았어요. 어떻게 하느냐? 십삼 절을 한번 봐주세요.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권능을 보고 놀라니라. 이 마술사도 자기의 마술을 중단하고 세례를 받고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가 세례를 받았지만은 마음에 어떤 생각이 생기느냐 하니까 여러분 십팔 절을 한번 봐주세요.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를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아, 자기는 분명히 은혜를 받고 세례를 받고 자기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였는데 어떻게 되었느냐? 베드로가 그에게 이야기를 내가 성령을 돈으로 주고 살 줄 생각하느냐? 내 은과 함께 함께 망할지어다. 그렇게 선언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 이 이 사마리아 성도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 구원받는 사람들이 늘어난다, 사마리아에도 교회가 생겼다라는 그 말을 누가 들었느냐 하니까 예루살렘의 이 사도들과 성도들이 이 사마리아에서 일어나는 그 사건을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베드로와 요한을 그 사마리아 성에 파송했어요. 왜 파송했느냐? 그들이 예수를 믿기는 믿지만은 십오 절에 보시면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예수를 믿지만은 성령을 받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이하에 보면 여러분, 예수님을 누가 믿느냐 하니까 성령 받은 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가 없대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는 성령께서 아직 역사하지 않았는데 아, 여러분, 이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있어요. 고린도전서에는 누구든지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예수를 믿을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 사마리아에는 아직 성령이 역사하지 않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내려가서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기도를 해줌으로 인하여 어, 그들이 성령을 받는 그 내용이에요. 여기 보면 십육 절에 보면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는데 어떻게 받았느냐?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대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세례를 어떻게 받나요? 예수의 이름으로만 받나요? 제가 세례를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푸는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성령의 이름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지금 우리가 세례를 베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사마리아에는 성부와 성령이 빠진 예수의 이름으로만 세례를 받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했느냐? 지금 아직까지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고 오직 물세례만 받고 있었던 그들이었기 때문에 이 사마리아라는 성 이 자체가 얼마나 중요하냐 하니까 세상 땅끝까지 전파되어지는 그 가운데 사마리아 이 성을 반드시 거쳐야만이 세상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어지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니까 이 사마리아 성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에게 성령의 역사하심과 그들의 통회하는 중생의 역사를 경험해야 그때부터 이것이 온 세상 모든 민족 모든 열방까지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하나의 계기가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성령의 역사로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준 적이 없기 때문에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직접 이 지역에 와서 이렇게 세례를 베풀고 성령을 받도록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 십칠 절에 보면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을 받는지라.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유대민족과 이 사마리아 민족은 원수처럼 지냈어요. 여러분, 원수처럼 지낸 이 지역에 가서 복음을 증거한다는 것 정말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지역을 점령해야만이 세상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사마리아라는 지역이 있지를 않나요?
사마리아 가기, 가기, 가기가 상당히 마음이 부담이 생겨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 가족들 가운데 예수 믿으라 이야기하기가 참 힘들고 가족들 가운데 음, 절간에 다니고 천주교 다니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참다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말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리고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서로의 마음의 벽을 이루어서 좀 마음이 편하지 못한 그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믿어라, 예수를 믿어라 증거해야 하는데 그런 사람이 나에게는 사마리아 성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라든 개인이든 단체든 모든 사람에게는 사마리아라는 지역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 사마리아라는 지역을 통과해야만이 모든 열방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정말로 귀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령을 받고 성령의 충만하심을 받고 새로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를 못하면 아, 여러분 사마리아 지역에 가서 복음을 증거할 수가 없어요. 이 빌립이란 사람은 나중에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삼 장에 가면 그의 가족들을 소개하는데 그에게는 딸이 네 명이 있어요. 그런데 이 딸 네 명을 다 시집을 보내지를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니까 이 딸 네 명이 시집 가는 것을 포기했는지 평생을 예수님을 남편으로 모시고 살겠다고 노처녀로 죽어가겠다고 결심을 하고 주의 일에만 온전히 헌신하는 이 빌립의 그 가정의 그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빌립이 얼마나 전도하는 데에 자신의 최선을 다하고 뿐만 아니라 안닥에 이 간다게 그 내시에게도 그 달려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 빌립의 그 뜨거운 열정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그 사마리아 교회에 파송시켰던 것은 그 지역에 성령을 받게 하게 함으로 본질적으로 온 땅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성령의 뜨거운 바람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사마리아를 통해서 더 강하게 역사되어졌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사마리아 성은 어디인가요? 다른 사람들은 다 예수를 믿어도 저 사람은 절대로 안 믿어. 저 사람은 어릴 때부터 불교에 침체해 있는 사람이고, 저 사람은 천주교에 침체되어 있는 사람이고, 저 사람은 절대로 성도가 될 수 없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지를 않아요.
내가 생각하기에는 내 생활 삶의 부분에 있어서 내가 반드시 들어가야 할 그 사마리아 성, 그것을 우리가 신앙과 믿음으로 극복해야 합니다. 아이젠하워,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소련의 서기장이었던 흐루시초프를 미국에 초대했잖아요. 그 초대했는데 그 초대한 그 주에 주일이 다가왔어요. 그래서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같이 교회 갑시다, 교회 갑시다 하니까 흐루시초프가 나는 교회를 안 다닙니다. 다녀오세요. 내가 혼자 기다리겠습니다. 손님을 초대해놓고 아이젠하워는 그 대통령을, 그 흐루시초프 그 서기장을 그냥 그대로 두고 그냥 교회 다녀왔어요. 그는 손님을 맞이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일 성수를 더 중요시 여기고 그의 마음속에는 언젠가는 저 러시아도 하나님 앞에 복음을 믿고 소련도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계기를 가지고 그에게 복음을 전개했지만은 그는 받아들이지를 않았어요. 그렇지만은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살아야겠다는 이 아이젠하워가 대통령을 두 번을 지냈는데요. 그가 대통령을 두 번 지내는 그 기간 동안에 모든 학교의 학생들에게 성경을 강조하고요. 수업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기도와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게 했고요. 그러한 정책을 펼쳤는데 그가 재임했던 그 임기 기간에 미국의 모든 역사 가운데 가장 부흥하고 발전했다는 그런 계기를 우리가 역사적인 그 순서를 통해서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 전파, 성령 충만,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이제 사마리아 성까지 찾아가서 내 생각에는 저 사람은 절대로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에게 반드시 찾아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역사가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어져서 성경 암송과 더불어 함께 복음 전파에 앞으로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나이다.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지는 가운데에 사마리아에서 일어났던